안녕, 크롱. 반가워요. 제가 오늘 가락시장에 가서 아귀 두 마리 샀어요. 한 마리에 10,000원씩 해서 두 마리. 이걸 거기서 다 잘라서 손질해 주거든요. 집에 오셔서 깨끗이 흐르는 물에 헹구기만 하면 돼요. 이게 한 3kg 정도 돼요. 두 마리에서. 예. 양이 많으시면 한 마리만 사셔도 되고, 제가 한번 요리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끓는 물에 아귀와 소주 100ml를 넣고 물이 팔팔 끓어오르면 2~3분 정도 더 끓이다가 건져주세요. 채소를 준비할게요. 송화버섯인데 식감도 좋고 향도 좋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버섯 모양 안 내고 그냥 넣으셔도 돼요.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채소는 다 준비됐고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고춧가루 70g, 볶은 콩가루 50g, 설탕 20g, 생강가루 5g, 다진 마늘 9쪽 50g 정도 돼요. 고추장 30g, 올리고당 100ml, 간장 100ml, 미림 50ml 넣고 잘 섞어주세요.
콩나물 삶은 물 500ml를 넣고 물이 끓으면 바지락을 넣어주세요. 당근 80g, 양파 1개 160g, 송화버섯 7개 120g, 아귀 3kg, 미나리 한 단 300g 정도, 청양고추 4개 50g, 파 2대 150g, 아까 만든 양념 소스를 넣고 버무려 주세요. 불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토치로 살짝 지져주세요. 어때요? 먹음직스럽죠? 콩나물을 한 번에 많이 넣으면 물이 많이 나와서 소스가 싱거워지니까 조금씩 넣어 드시거나 따로 곁들여 드세요.
아귀 불고기 완성됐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아귀 불고기 진짜 맛있어요. 최고예요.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2만원 가격이면 그렇게 비싸지 않고 집에서 저렴하게 드실 수 있어요. 나가서 드시면 너무 비싸니까 집에서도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안녕. 그럼 빠이빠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가 올리는 레시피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